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입니다. 레위기 3장 말씀입니다. 레위기 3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만일 화목제의 제물을 예물로 드리되 소로 드리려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 없는 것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 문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껍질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 번제물 위에서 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만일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는 화목제의 제물이 양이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드릴지니며,
만일 그의 예물로 드리는 것이 어린 양이면 그것을 여호와 앞에 끌어다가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 앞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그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그 기름 곧 미골에서 뺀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껍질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 위에서 불살지니 이는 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음식이니라.
함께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로 또 한 주간 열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부터는 레위기서 말씀을 이제 볼 겁니다. 지난주까지 우리가 요한복음 말씀 봤죠? 요한복음 13장까지 말씀을 봤고, 또 세족식과 또 거기에 이어서 마지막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당부하는 그 기도의 내용의 시작 부분으로 13장 마지막 부분 봤죠. 오늘은 이제 레위기서를 보게 되는데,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레위기서를 보게 된 것이, 우리가 요한복음을 계속 이어서 쭉 보는 게 좋겠지만 이제 우리가 보통 사순절이라고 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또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하는, 또 그의 죽으심과 부활을 기념하는 그 기간이 이제 아직 한 달 이상 남아 있어서 그거에 맞춰서 먼저 3월 한 달은 레위기서를 보게 되고 또 4월 달 들어서 다시 요한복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요한복음 20장, 21장 이쯤이 딱 예수님의 우리가 수난일 당일 예수님께서 죽으신 날, 그날을 맞춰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사이에 되는 말씀을 그때 좀 보기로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레위기서 말씀인데, 오늘 제가 본문에 대한 내용에 앞서서 이 레위기서를 이해하기 위한 가장 좋은 게 뭐냐, 레위기서를 가장 이해하기 위하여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는 제사에 대한 이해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절기에 대한 이해예요. 이 두 가지가 결국 우리는 간접적으로 알고 있는 게 많습니다. 예수님을 다 그게 상징하고 있다. 이걸 예표라고 하거든요. 상징하고 있다라는 것은 알겠는데 실제 본문을 보면서 이게 어떻게 상징하고 있는지를 알기가 참 쉽지가 않죠. 그래서 좀 더 그 내용들을 정리하고 이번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레위기서에서 말하고자 핵심이 뭔지를 일단 좀 살피고, 그리고 그 핵심 가운데 제사의 의미가 뭔지를 좀 알고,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화목제에 대한 의미도 같이 살펴보면 훨씬 더 깊게 말씀을 볼 것 같아서, 제가 여러분 저와 함께 성경 공부하는 그 카톡 그룹 창에다가 제가 하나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거기에 한번 보시면 제사의 의미와 예표라고 해서 표를 만들어서 제가 올렸어요. 오늘 본문 말씀 들어가기 전에 먼저 그걸 간단하게 보고 오늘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거기 보면 제사의 의미와 예표라고 해서 보이시죠? 그래서 이 제사가 5개의 제사가 있어요. 그 절기라고 표현했는데 절기가 아니라 제사입니다. 5개인데 제일 처음에 뭐라가 나와요? 번제가 나오죠. 이 번제가 성경에 보면 어디에 나오냐? 1장과 6장에 일부 나와요. 그리고 소제라는 것은 2장에 나오고요. 그 다음에 화목제는 3장의 중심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번제, 소제, 화목제 이 세 가지는 1장, 2장, 3장 레위기서 시작하자마자 나오는 거예요. 기억하세요. 그 다음에 속죄제, 속건제는 4장, 5장에 이어서 이렇게 나온다. 아, 그러면 레위기 시작은 이렇게 시작하는 거구나. 제사에 대한 법으로 시작하는 거구나. 이제 여러분 한 가지 먼저 기억해 두시고요.
그런데 이게 번제는 뭐고 소제는 뭐고 화목제는 뭐고 이름은 들어봤는데 의미하는 바가 뭐냐? 도대체 왜 이것을 드리냐? 그 의미를 아주 키워드로 제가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먼저 번제는 헌신이다, 복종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번제는 뭐냐면요, 그냥 통째로 다 태워버려요. 통째로 다 드려요. 전체를 다 드린다는 의미를 기억하세요. 전체를 다 드린다. 그래서 전적인 순종, 전적인 복종, 전적인 헌신. 이게 하나님께 제가 그렇게 합니다. 하나님, 저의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전적으로 드립니다. 이게 번제예요. 알겠죠? 우리가 이 제사의 법은 뭘로 오늘날 연결돼요? 다 예배로 연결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의 특징으로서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질 거룩한 산 제사가 되려면 이 예배의 첫 번째 특징인 번제, 우리의 전체를 주님께 드립니다라는 고백, 이게 예배 때 있어야 되는 거고 그게 제사로 나타났다는 거죠. 그 다음 그 뒤에 예표라는 표현으로 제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리스도의 하나님을 향한 복종과 구속사역에 대한 헌신. 쉽게 말하면 뭐냐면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을 향해서 그의 몸을 들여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 모든 사역 있잖아요. 이 죽으심에 대한 사역과 성육신했던 이 모든 사역이 하나님에 대한 어떤 거예요? 복종이요 순종인 거죠. 전적으로 순종했다. 이게 상징하는 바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번제를 드리셨죠. 어떤 식으로요? 그의 몸을 제사, 제물 삼아 모든 걸 드렸다라는 게 번제의 의미로 예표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교훈의 상징, 이게 예표니까 이런 뜻이 되고요. 그 다음에 소제. 소제는 뭐라고 쓰였습니까? 의미가 봉사라고 되어 있죠. 봉사. 자, 이 봉사는 어떤 의미냐면 그 뒤에 예표는 뭐라고 나오냐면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사역의 노고. 그러니까 주님께서 순종하시되 그 순종하심에 대한 것이 적당히 한 게 아니고 완전히 전적으로 앞에서 전적으로 복종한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자원함에 있어서 100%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 예배 드릴 때 이 자리에 어떤 마음으로 와요? 주님을 향한 마음으로 오죠. 그 주님을 향한 마음이 일이라도 잘못된 게 아니고 설령 우리가 연약해서 내가 흔들리고 있고 집중하지 못할 수도 있고 딴 생각으로 복잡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 다시 잡고 내 마음을 전적으로 드려요. 이 고백.
이 전적으로 하고자 하는, 자원하고자 하는 이 마음, 이 자원하고자 하는 마음이 바로 소제의 표현으로 나타난다는 거죠. 참 재미있는 표현이죠. 그런데 이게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여주면 예수님께서는 성육신을 하시고 그가 우리 이 땅에서 하나님을, 성부 하나님을 향하여 했던 모든 사역이 조금 더 뒤로 물러서지 않고 자발적으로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요. 그래서 그리스도께 보여주신 사역의 로고라는 표현을 쓴 거예요. 그 다음에 오늘 이제 해야 될 화목제까지 보고 오늘 본문을 같이 봅니다. 화목제 3장에 나왔고 의미가 뭐라고 나왔어요? 화평과 평안이라고 표현되어 있죠. 그러니까 화목제는요, 어떤 의미냐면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과 우리의 막혀있는 답을 허무는 통로, 이 허무는 통로로 제사로서도 그렇잖아요. 허무는 통로로서 화목제가 있는 거예요. 그게 감사하는 거야. 나는 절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없는 존재예요. 그런데 이 제물로 말미암아 나의 모든 죄가 사해졌어. 그래서 내가 뭘 얻어요? 평안을 얻어요. 화평을 얻어요. 그 평안과 화평을 얻은 제물의 의미가 화목제라는 것이고, 이게 예수님에 대한 것으로 그 특징을 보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하는 이 모든 것이 뭘로 표현돼요? 구속이라는 단어가 그런 뜻이에요. 우리를 위해서 모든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부를 수 있도록 하는 모든 사역의 것들, 이것을 최종적으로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벽을 허무시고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자녀되게 하시는 것, 그래서 우리가 거기서 평안을 하나님으로부터 얻게 하는 것, 이것이 화목제인 거죠. 우리 교회 이름이 뭡니까? 예? 우리 교회 이름이 뭐예요? 예, 화목교회잖아요. 그 화목이 이런 의미예요. 여기서 우리의 화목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혀있는 것들을 뚫어주는 역할, 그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되어졌고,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가 되고 싶어요? 라고 했을 때 저는 이렇게 답하고 싶은 거예요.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 막혀있는 것들을 이 화목교회를 통해 뚫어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셨던 그 사역을 널리 선포하고 화평케 하는 교회, 화목케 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한다는 게 교회 이름의 본래 취지인 것입니다. 참 그래서 저는 화목이라는 이 단어 자체가 너무 좋고 귀하고 교회가 있어야 될 존재 목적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화목제물이라는 것까지 봤어요. 그러면 앞에 세 가지 기억합시다. 세 가지의 제물, 제사. 첫 번째가 뭐였죠? 번제. 두 번째가 소제. 세 번째가 화목제. 이 세 가지는 우리가 자원해서 드리는 거예요. 자원해서 드리는 제사.
그리고 나머지 두 개 제사 있죠. 속죄제와 속건제. 이거는 의무적으로, 무조건 의무적으로 드려야 되는 가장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가 했던 사역에 대한 것을 보여주는 내용의 부분입니다. 그래서 참 제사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이 이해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풍성해진 거죠. 굉장히 풍성해진 거죠. 자, 이렇게 우리는 다섯 가지 이 제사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행하셨던 일에 대하여 더 상세하게 이해할 수 있어서 제사법을 배우게 되고 레위기서를 읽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표를 봤고 이 표에 대한 내용이 이제 다음 주 또 이어지겠죠. <laughs> 그리고 절기에 대한 내용까지 또 이어지겠죠. 아무튼 거기까지도 나중에 살펴보기로 하고 오늘 이제 본문 한 절 한 절 살펴보면서 말씀 보겠습니다. 먼저 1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물을 예물로 드리되 소로 드리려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 없는 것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오늘 본문은 두 번 반복되어 있어요. 어떻게 어디서 반복되냐? 6절에 똑같이 반복되어 있어요. 6절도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만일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는 화목제 제물이 양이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 없는 것으로 드릴지니라.
자, 1절과 6절의 차이는 뭔가요? 잘 보세요. 뭐가 차이예요? 이게 눈에 들어와야 돼요. 제물의 차이예요. 그러니까 이게 화목제는 초점이 어디에 있냐면 제물에 따라 어떻게 화목제를 드리느냐에 대한 열거일 뿐이에요. 그 목적과 내용을 아까 앞에서 말했던 게 핵심이에요. 지금 핵심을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핵심은 어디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평안을 얻고 화평을 얻고 화목해 되어졌다라는 것. 그게 제사를 통해서는 소냐 양이냐 이거죠. 오늘 본문에서는 소일 때 이렇고 양일 때 이렇고 이렇단 말이에요. 또 오늘 본문 11절 이후에 또 다른 제물에 대한 이름이 나왔는데 그냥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딱 보려고 해요. 핵심은 어디냐? 화목이라는 이것을 어떻게 이뤘냐? 예, 이걸 기억하기 위함이죠. 자, 1절에서는 그러면 제물이 뭐입니까? 소로 나오고 6절에서는 뭘로 나와요? 양이 나와요. 그래서 큰 차이가 있습니까? 예, 큰 차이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 화목제로 드려지는 예물에 따라 이렇게 드려라라는 내용의 형식의 일뿐, 예, 그 큰 틀은 차이가 없는 거죠. 본래 여러분 레위기라는 이 이름 있잖아요. 우리나라 말로 하면 레위기에서 레위인에 대한 기록이다 이렇게 딱 바로 인지하게 됐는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본래 처음 성경, 원어 성경을 가지고 있을 때 성경 제목이 뭐였을까? 뭘 것 같아요?
보통은요, 제일 성경 첫 시작 글자로 시작해요. 그 단어로, 글자가 아니고 단어로. 오늘 이 레위기서의 제일 첫 시작, 본래 원어 성경의 시작은 뭐라고 나오냐면 와이크라라는 단어로 시작해요. 그래서 본래 원어 성경에서는 그러니까 랍비들이 갖고 있는, 그들은 그 유대인들이 본래 가지고 있는 토라라는 성경에서의 본래 제목은 뭐겠어요? 와이크라가 돼요. 이 와이크라는 뜻은 뭐냐면 뭐 레위기 이런 뜻이 아니고 하나님이 그리고 부르셨다 이렇게 시작해요. 부르셨다라는 뜻이 시작되는데 그냥 그렇게 불러. 성경 첫 시작이 그렇게 되니까. 근데 우리는 종합적으로 볼 때 이 성경은 누구에게 해당된다? 레위기에게 해당된다. 레위인에게 해당된다. 그래서 본래 레위인에게 해당된다라는 그 이름을 처음 쓴 게 언제냐면 70인경이라는 성경에서 시작됐어요. 70인경은 뭐냐면 구약 성경을 신약 성경, 그러니까 구약은 히브리 언어로 돼 있고 신약 성경은 헬라어 언어로 돼 있죠. 헬라어가 그리스어를 말해요. 그래서 히브리어는 유대인들이 본래 썼던 언어고 신약으로 들어서 로마 사람들이 지배하고 그 시대에 살았던 썼던 그리스어, 이것이 헬라어예요. 헬라어로 그리스어로 헬라어로 되어지지 않은 본래 히브리어로 되어져 있는 구약 성경을 번역을 했어. 뭘로? 헬라어 성경으로. 이걸 대표적인 성경이 70인경이에요. 그래서 그러면 언어가 히브리어 언어에서 70인경으로 바뀌면서 그리스어와 헬라어의 언어가 교차되어지는 똑같은 언어로 번역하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이걸 보여주는 성경이 바로 70인경인데 여기서 70인경의 제목이 바로 류이티콘이라는 이름으로 이게 이제 번역을 하면 레위기에 속한, 레위인에게 속한 이런 뜻이에요. 이거를 라틴어로 그 후대에 이제 번역을 라틴어로 번역할 때 이제 레위인이라는 단어가 확실히 드러나게 된 거죠. 이게 이제 변천사예요. 자, 이런 제목으로 레위기가 쓰여졌는데 중요한 건 핵심이 뭐예요? 레위인에게 속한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에게 속하여져서 이 제사와 절기에 대한 내용들을 뭘 말하고자 하느냐라는 것이 오늘 성경에 말하고자 하는 이제 큰 흐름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그 이제 이해를 보고 오늘 1절과 6절 먼저 봤어요. 그래서 화목제 제물을 예물로 드린다고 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것이 나오는데, 그러면 화목제라는 이 뜻은 뭐냐? 화목제 본래 샬롬에서부터 시작됐다고 해요. 샬람. 화평, 평안이라는 단어에서 시작된 이름이에요. 그래서 앞에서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죄사함 주셔서 화평케 되게 했다는 것을 이미 말씀했지만 이 이름 자체, 화목제 이름 자체에서도 샬롬이라는 그런 어원에서 나와서 우리가 즐기고 기뻐하게 되었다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원래 히브리 사람들의 인사는 뭐냐면 샬롬이라고 해요. 그래서 평안하세요 이렇게. 우리나라도 그 안녕에 대한 의미가 그런 의미잖아요. 근데 샬롬이라는 의미가 그렇게 되는데 그게 이제 화목제의 이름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화목제는 우리가 즐기고 기뻐하게 되었다라는 거에 대해서 화목제의 연결인데 이걸 잘 보여주는 대표적인 신약의 사건이 있는데 그게 바로 누가복음 15장 23, 24절 나와요. 거기 보면 살찐 송아지 끌어다가 잡으라. 내가 먹고 즐기자. 내 아들은 죽었다 다시 살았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나이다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이게 어디 본문일 것 같아요, 여러분? 탕자 비유, 탕자. 탕자가 죽은 줄 알았던 탕자가 살아와서 아버지한테 왔을 때 그 아버지가 모든 자기의 있었던 식솔들에게 베푸는 잔치, 그때 했던 이야기가 바로 화목, 이 제와 연결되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 우리는 연약하고 죄인인 거 맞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부름받은 자녀로서 우리가 화목제를 통하여 화목해 되었어요. 먹고 즐기자. 이게 예배의 한 우리가 드려야 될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예배 안에 이 기쁨과 감사가 넘쳐야 되는 게 맞는 거죠. 자, 그래서 화목제의 의미를 이렇게 같이 살펴봤고, 이어서 2절부터 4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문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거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자, 이거와 똑같은 내용의 맥락으로서 이어지는 게 그러면 자, 이제 9절부터 11절까지에 대한 맥락인 거죠. 자, 9절부터 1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그 기름 곧 이골에서 뺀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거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자, 여기까지. 자, 지금 내용이 뭐예요? 지금 화목제 절차가 나오는데, 첫째, 예물을 드리는 이가 예물 머리에 안수하는 내용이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 옛날 제사를 상상해 보세요. 여기가 제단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그 이제 제사장으로서 앞에 있다고 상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예물을 드리러 왔어. 여러분 각자 소나 양을 가지고 왔어. <laughs> 그럼 제일 첫 번째 뭘 해야 되냐? 여러분이 그 소나 양을 먼저 머리에 안수를 하는 게 먼저 순서예요. 그럼 이 안수는 뭘 뜻해요? 나의 죄가 정화되어지는 게 첫 번째 순서인 거죠. 그런 첫 번째 순서에서 여러분은 어떻게 기도하겠어요? 나는 죄인입니다. 나의 이 연약함, 내 부족함, 나 하나님 기쁘시지 못하게 했던 것들, 이것을 이 예물에게 나의 연약함이 다 전가됩니다. 내 죄가 전가되게 한 것을 원하오니 이 희생 제물로서 나를 판단하시고 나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이때에는 예수님이 그 역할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각자 여러분이 제사에 나와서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오늘날 이런 제사 합니까? 필요가 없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더 이상 할 수 없게 모든 것을 단번에 완전하게 해결하셨잖아요. 지금 그래서 그걸 완전하게 해결한 것을 알게 하기 위함으로 제사법이 있는 거죠. 제사 과거에는 그렇게 했지만 이제는 하지 않아도 돼요. 더 이상 예배를 드릴 때 제사법이 필요 없는 거죠. 자, 첫 번째 단계 안수를 했어요. 그렇게 여러분 안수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두 번째 단계 뭐가 있어요? 회막문에서 잡을 것이요, 이렇게 돼 있잖아요. 회막문에서 예물을 죽이는. 야, 진짜 이건 상상이 안 가요. 전 닭도 한번 잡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혹시 닭 잡아보신지 있는지 모르겠는데, 뭔가 동물 살아있는 동물을 죽인다는 자체가 얼마나 어렵고 힘든 일이에요. 근데 양과 소는 참 그걸 자기가 죽을 줄 알아도 안 피하는 동물들이잖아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그렇게 잡습니다. 그렇게 자기가 직접 잡고요. 그 다음 나오는 순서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피를 뿌리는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이 피 뿌림으로 하면서 피가 막 다 뿌려질 거 아니에요, 제단에? 어우, 피가 뿌려진다고 상상을 해보세요. 잔혹한 현장이죠. 절대 거기는 웃을 수 있는 공간이 아니에요. 그렇게 된 이상 더 이상 참혹하고 나의 죄 때문에 대신 죽는 이 동물의 사체를 보면서 괴롭고 힘들고 아프고 눈물 나는 그런 현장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어졌죠.
그리고 나서 마지막 단계에서 뭐래요? 내장에 덮고 있는 모든 각종 기름들. <laughs> 여러분, 이 기름들을 다 떼는 걸 보여요. 속 안에 있는 기름들. 그리고 이 기름을 떼서 어떻게 해요? 화재로 드려요. 태워버려요. 이 기름을 전부 다 떼가지고 여기에 있는 것들을 태워버리는 작업이 마지막 단계의 작업입니다. 왜 이걸 다 떼서 태웠을까? 실은 여러분 이거 지금도 우리가 그러지만 어떤 고기 먹을 때 기름진 거 떼내는 게 건강하다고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기름을 떼고 먹는 게 건강하고 저는 특히나 더 그렇습니다. 기름 먹으면 안 되는데 기름을 떼고 이렇게 태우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 태움으로써 뭘 하냐면 건강하지 못하고 죄악되고 아프고 부족하고 잘못된 것들을 태워버려요. 이게 오늘날로 말하면 성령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태우시는 것 같은 그런 작업을 하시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온전히 서지 못하는 것을 다 태워버려요. 좋은 건 남기고 나쁜 건 다 태워서 이 태워버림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제 더 이상 죄된 게 없죠. 그리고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 주님께서 보시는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십니다. 그게 어디서 나와요? 바로 5절에 이렇게 나와요. 5절 같이 읽겠습니다. 아론의 자손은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서 번제물 위에서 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서. 예, 이렇게 딱 이어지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이것을 향기로운 냄새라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더 이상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의 연약하고 나약한 게 없애버리시고 성령의 불로 우리를 그런 연약함을 태워버리시고 온전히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시는 그런 통로로 우리를 쓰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화목제가 끝나는 거죠. 예. 여러분 이제 화목제 좀 머리에 들어옵니까? 화목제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혀있는 담을 허무시고 우리를 평안으로 인도하고 그 평안 안에서 기쁨과 감사를 드릴 수 있게 하는 것이 화목제예요. 그거의 완전한 화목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일들이 일어났죠. 이게 화목제의 의미고 오늘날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도 그런 거죠. 번제, 완전히 하나님께 드립니다. 전체를 드립니다. 소제, 기쁨과 감사로 우리가 자원해서 모든 걸 우리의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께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고백하는 이것이 소제요. 화목제는 나를 향하여 죽으시고 나를 향하여 이 모든 죄를 태우시고 나를 위하여 이제는 평안케 하시는 이 하나님의 그 모든 것에 감사하며 화목케 하심에 영광 돌립니다. 이것이 화목제인 거죠. 레위기서가 그냥 여러분들이 지금 계속 성경 묵상하고 있지만 뜯어보면 더 어려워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이걸 기억하시고 소제, 번제, 소제, 화목제까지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속죄제, 속건제 이 말씀은 또 다음 주에 나누고자 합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 내용들을 정확하게 기억할 때 우리가 부활절 때도 나를 위해서 죽으심에 대한 묵상이 더 깊어지겠죠. 더 깊은 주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크고 놀라운 은혜를 묵상케 하는 이런 한 주가 또 되시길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